좋은 아침입니다. 월요일 아침입니다. 에베소 4장 7절에서 16절까지 7절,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다. 무슨 말이지요? 각 사람에게 걸맞는 각 사람의 그 분량대로 은사를 줬다는 거지요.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했도다. 올라가셨다 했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것 곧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다시 하늘에 올라가신 예수님께서 11절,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그렇지요. 각 사람의 믿음의 분량대로 어떤 사람은 사도, 어떤 사람은 선지자, 어떤 사람은 복음 전도자, 목사와 교사 줬어요. 근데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자, 그리스도께서 각 사람의 믿음의 분량대로 그런 직분들을 주셨는데 그 직분을 왜 주셨나는 거예요. 뭐 자랑하라고 준 게 아니지요. 그 폼 잡으러 준 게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하나님 앞에 귀하게 세워놓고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그런 직분, 그런 은사로 말미암아 그 봉사, 우리가 한 교회를 섬길 때에 다양한 일들이 있죠. 뭐 찬양대, 교사, 뭐 전도자, 뭐 쭉 있는데 그런 봉사 일을 하게 하고 그로 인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기 위해서 각 은사를 줬다. 은혜를 줬다는 거예요. 내가 받은 은혜가 크다 작다가 아니고 내가 받은 은혜가 더 좋고 나쁘고가 아니고 그 받은 은혜대로, 받은 은사대로 봉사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일을 위해서 주님이 그런 은사를 줬습니다. 내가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 내가 받은 은사가 무엇인지를 좀 살펴보시고 받은 은사를 가지고 열심히 봉사하시고 주의 몸을 세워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 신앙의 목표, 성장 목표가 어디까지 가야 되나? 뭐라고 써 있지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목표는 주님 닮는 거예요. 주님 닮는, 주님을 누가 많이 닮았냐? 근데 그렇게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야 되는데 신앙이 어린아이가 되면 그냥 작은 유혹에도 넘어지고 작은 고난에도 무너지고 이렇게 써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신앙 성숙해야 되는 거예요. 15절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어 결합되어 각 지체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 스스로 세우느니라. 자, 그리스도의 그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려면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안 되는 거예요. 주님 안에 거하셔야지. 주님께 붙어 있어야지. 우린 각 지체지요. 손의 역할을 하고 발의 역할을 하고 뭐 입의 역할을 하고 이 몸이신 주님께 붙어 있는 각 지체인데 지체가 몸으로부터 떠나 있다면 그건 죽은 지체지요. 아무것도 할 수 없지요. 그건 늘 붙어 있으라. 주님 안에 거하라. 그래야 거기에 열매도 있고 거기에 성장도 있는 거지요. 자, 오늘 두 가지. 왜 우리에게 은사를 줬나? 은혜를 줬을까? 봉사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고. 두 번째, 신앙 성장 목표는 어디까지인가? 주님 닮은 모습까지, 주님의 장성한 그 모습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그렇게 신앙이 성숙하면 어떤 유혹에도 무너지지 않지요. 수많은 세상 유혹 속에 무너지지 않도록. 그래서 그렇게 성장해 가려면 주님 안에 거하신다. 붙어 있어야 된다. 주님께 꼭 붙어 있는 가운데 주님 주신 그 능력으로 자라가시고 충만한 데 이르기까지 이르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